안녕하세요. 사는 이야기하는 사예입니다. 저는 원래 알뜰통신사의 요금을 잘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이벤트하는 알뜰통신사 요금제가 있길래 한번 갈아타 보려고 합니다. 통신사를 변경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 현재 본인이 쓰고 있는 통신사의 어플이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본인의 삼 개월 평균의 데이터, 문자, 전화 사용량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인터넷에 모요 또는 알뜰폰 허브라는 요금제 비교 사이트에 들어가서 본인에게 맞는 요금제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거기서 연동되어 있는 알뜰통신사로 넘어가서 거기서 유심도 신청하고 개통을 하면 됩니다. 저는 이번에 티플러스라는 알뜰통신사의 이벤트 요금제로 넘어갈 건데요. 셀프 개통하는 방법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와이파이인 상태에서 시작할게요. 모요 사이트에 들어가서 데이터 사용량이랑 자신에게 맞는 다양한 필터를 설정합니다. 저는 원래 엘지 유플러스 망을 사용했었기 때문에 그냥 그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결과 확인을 해서 자신에게 맞는 괜찮은 요금제를 선택합니다. 저는 티플러스 요금제를 사용해 볼게요. 여기서 사은품이랑 이벤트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카드 결합 할인이라든지 그리고 요금제 설명, 개통 절차랑 밑에 보시면 통신사 리뷰까지 있어요. 그것까지 잘 확인을 해주시고요. 신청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티플러스 공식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고요. 여기서도 이용 안내 잘 읽어봐 주시고 유의사항까지 확인을 하고 가입하기를 누릅니다. 저는 지금 사용하는 번호 그대로를 누를 거고요. 여기서 유심이 없으신 분들은 유심 구매하기 누르시면 됩니다. 일반 회원 누르시고 마케팅 수신 동의는 해제할게요. 그리고 저는 이제 편의점에서 유심을 사왔기 때문에 유심 소유를 선택해가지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유심 정보 입력란을 보면 바코드 위에 있는 번호를 쓰라고 되어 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조그만한 유심 자체 위에 있는 그 숫자를 쓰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을 누르고 본인 인증을 해주면 됩니다. 이름이랑 연락처 다 쓰시고요. 그리고 통신사 인증, 본인이 지금 원래 쓰고 있던 통신사 인증을 해주시면 됩니다. 주민번호까지 쓰고 저는 간편 인증으로 해서 카카오로 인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원래 페이지로 다시 가서 신분증 정보 입력도 해주시면 되고요. 청구서 수령 방식과 각종 정보를 입력하고요. 납부 방법을 선택해서 빈칸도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메일 주소를 안 적었다고 해서 다시 적어주고요. 현재 지금 쓰고 있는 통신사의 정보랑 연락처를 넣습니다. 지금 쓰고 있는 휴대폰 결제를 계좌이체로 하고 있다면 그 계좌번호 뒤 네 자리를 써주면 되고요. 번호이동 사전 동의 버튼을 눌러주시면 문자 또는 전화로 하는 방식이 있고요. 저는 문자로 바로 오더라고요. 문자 제일 밑에 있는 저 주소를 클릭해서 해주면 되고, 최종 청구 금액이 얼마인지 잔여 할부금 없다 안내를 받고 개통하기를 누르면 됩니다. 이제 여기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유심카드 번호를 잘못 입력해가지고 다시 하고 왔어요. 이렇게 개통을 하고 유심카드를 새로 꽂으면 끝입니다.